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오늘은 요한 3서를 살펴볼 건데요. 이 요한 3서는 요한 2서처럼 당시 순회 전도자들을 환대하는 것에 대해서 배경을 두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요한 3서도 요한 2서처럼 신약에서 가장 짧은 책 중에 하나죠. 또 가이오라는 개인적인 수신자가 밝혀져 있고 예수님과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 유일한 책이기도 해요. 이런 이유들로 정경으로는 늦게 수용되었다고 추측하기도 하죠. 자, 본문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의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자, 서언이에요. 우리는 1절을 통해서 수신자가 가이오이고 자신을 장로라고 소개함으로 해서 그 요한을 잘 아는 요한 공동체에게 보내는 서신서임을 알 수 있어요. 또 이 가이오라는 사람은 요한의 기대에 부응하는 요한 공동체 안의 성도임을 알 수 있죠. 자, 3절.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성도들이 와서 전해준 가이오의 소식, 그가 진리 가운데서 너무나 신앙생활 잘한다는 소식이 요한에게는 그 어떤 기쁨보다 큰 기쁨이래요. 우리도 자녀들이 신앙 안에서 자란다는 소식이 너무 큰 기쁨이잖아요. 동일한 기쁨인 거죠. 또 이 구절을 통해서 요한은 가이오에 대해서 최근에 들었고 또한 가이오가 그때까지는 교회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지 않았다는 것을 추정할 수 있어요. 여기서 진리 가운데서 거한다는 것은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의미이고, 특히 가이오는 지금 이어지는 내용이 이제 얘기해 줄 거지만 가정교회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당시에는 교회 건물이나 뭐 이런 것들이 없다 보니까 가정을 오픈해서 교회 역할들을 했었죠. 근데 그 역할을 기쁨으로 감당하고 있대요. 요한은 내 자녀들 이런 단어를 쓰면서 아, 내 자녀들이, 그러니까 요한 공동체 성도들이 진리 안에서 살아간다는 소식이 내게는 너무 큰 기쁨이다 이렇게 얘기함으로 해서 그 기쁨을 표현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그들에게서 나간 분리주의자들과 대조시키는 호칭이기도 해요. 또 지금 이 요한 3서에서는 구체적으로 형제들에게 환대를 하지 않고 또 그것을 방해하고 있는 디오드레베와 대조시키고 있는 단어이기도 하죠. 자, 5절.
사랑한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자, 이 부분은 편지를 쓰고 있는 목적이 잘 드러나 있죠. 가이오에게 환대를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들을 방문하게 될 요한의 형제들을 후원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있어요. 예수와 그리스도를 분리하는 분리주의자들은 계속 거짓 가르침으로 성도들을 유혹하고 있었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고 전해진 복음이 잘 세워지고 있는지 잘 지켜지고 있는지 체크하는 선교사를 파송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어요. 그들의 선교 여행을 위해서는 교회의 후원이 필요할 수밖에 없었고요. 특별히 예수님께서 70인 전도단을 파송하시면서 여행을 위해선 지팡이 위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나 돈이나 아무것도 갖고 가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온전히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고 또 전하는 자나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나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게 하기 위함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들을 서포트해야 했어요. 또 이들은 이방인으로부터는 아무것도 받지 않았죠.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아주 주된 이유는 당시에 순회 철학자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로마와 헬라 철학을 얘기하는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그 순회 철학자들은 그 자기의 철학을 얘기하면서 돈을 받았어요. 소위 강사료를 받은 거죠. 그들과 구별되기 위해서 복음 전도자들은 돈을 받지 않았어요. 바울도 이런 의미에서 자비량 선교를 했죠. 이런 상황 속에서 성도들은 당연히 복음 선교사들을 서포트해야 했고 그거는 진리에 협력하는 일이었어요. 9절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교회를 방해하고 있는 구체적인 인물 디오드레베에 대해서 적대감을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디오드레베는 원래 교회를 서포트하는 주된 인물이라고 추정할 수 있죠. 그러나 그는 언제나 으뜸되기를 좋아했고 또 요한이 보낸 편지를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자기만 반대하는 정도가 아니라 요한 공동체를 반대하는 구체적인 일들을 했는데, 첫 번째가 선교사 형제들의 환대를 거부했고요. 두 번째는 그들을 환대하는 자들까지도 거부했어요. 세 번째는 심지어는 그들을 교회에서 내쫓기까지 했어요. 한마디로 복음 전파를 방해한 거죠. 요한은 자기가 방문했을 때 그가 한 일들을 다 들추어낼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11절. 사랑하는 자여, 악한 자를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느니라. 드메드리오는 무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음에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니라. 자, 사도 요한은요, 드메드리오를 추천하면서 그를 환대해 달라고 요청하고 있어요. 아마도 드메드리오가 이전에 계속 머물던 곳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반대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폐쇄되었기 때문에 가이오에게 이 선교사들을 환대하기를 요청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드메드리오를 강력하게 추천하는 것에 세 증인을 제시하고 있어요. 첫 번째 그룹은 그를 아는 모든 요한 공동체 그리스도인들이 그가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지를 증언한대요. 두 번째는 복음적인 그의 삶 자체가 그를 증언하고 있대요. 세 번째는 우리, 그러니까 요한이 포함된 공동체죠. 자신이 그에 대해서 추천한대요. 그러니까 그는 정말 믿을만 하니까, 정말 복음의 선교사니까 가이오가 정말 그를 환대해 주기를 강력하게 바라고 있는 거죠. 13절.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네게 문안하느니라. 너는 친구들의 이름을 들어 문안하라. 마지막 인사죠. 요한이 곧 방문하겠다는 바람을 말하면서 가이오에게 평강이 임할 것을 간구하고 있어요. 그리고 신앙 공동체가 다 문안하고 있음을 얘기하며 마무리하고 있죠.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요. 첫 번째, 복음 전파를 위한 환대는 우리의 의무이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동역하는 방법은 내가 복음적인 일을 하는 것도 하는 거지만 그런 일을 위해서 쓰임받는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을 서포트하는 것도 우리의 아주 중요한 의무예요. 두 번째, 환대도 분별이 필요하다. 자, 지금 이 시기에는 분리주의자들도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고 또 이 복음적인 하나님의 사람들도 복음을 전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분별이 필요해요. 특별히 요한 2서에서는 그런 사람들 잘 분별을 해서 말도 섞지 말라고 얘기했어요.
또 요한 3서에서는 잘 분별해서 정말 복음 전도자들을 환대하라고 얘기하죠. 그러면 우리에게는 분별이 필요한 거예요. 요즘 이단의 실체가 드러나면서 우리가 경악하고 있잖아요. 비단 이단뿐만 아니라 정말 수많은 메시지들이 난무하는 이 시대에 우리에게 진리를 근거로 한 분별은 필수예요. 세 번째, 청지기로서의 삶을 살자. 참 우리가 환대할 수 있는 힘은요, 내가 청지기임을 알 때예요. 자기 집을 오픈하는 거는 쉽지 않죠. 그렇게 섬기다가도 그게 나의 의가 되고 뭐 내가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요, 지금 여기 나오는 디오드레베처럼 하다가 그만두고 심지어는 다른 사람들도 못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지금 교회 안에서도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돈뿐만 아니라 모든 은사, 섬김, 사랑, 헌신, 뭐 그런 것들 다 은사잖아요. 그런 것들이 나에게서 근거한 것이 아니라 세상을 살리기 위해서 쓰라고 주신 은사임을 기억하면서 청지기로서 제대로 사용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어요. 오늘도 환대는 우리의 의무임을 기억하며 우리의 은사로 세상을 살리기를 소망하며 고고싱해요.